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백 세 시대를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요즘 주변을 둘러보면 구십 세, 백 세까지 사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백 세 이상 인구가 해마다 늘고 있다고 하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라는 겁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서 십 년을 사는 것과 건강하게 활동하며 손주들과 여행 다니고 친구들과 만나며 오 년을 더 사는 것 중에 무엇이 더 가치 있는 삶일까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후자를 선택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건강한 백 세를 맞이할 수 있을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꼭 지켜야 할 규칙이나 따라야 할 지침이 아닙니다. 의사로서 환자분들을 오랜 시간 진료하면서 느낀 건 사람들에게 이것 하지 마라 저것 해라 하는 것보다 왜 그래야 하는지를 이해시켜 드리는 게 훨씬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몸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나이가 들면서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를 이해하고 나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무엇이 필요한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게 진짜 건강한 삶으로 가는 길입니다. 건강의 주인은 의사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 자신이니까요. 먼저 우리 몸이 나이가 들면서 겪는 변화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아픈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놀라운 회복력과 적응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십 대가 되든 칠십 대가 되든 팔십 대가 되든 우리 몸은 여전히 스스로를 치유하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다만 젊었을 때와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관리해줘야 한다는 거죠. 가장 먼저 이해해야 할 것은 근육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삼십 대 이후부터 매년 근육량이 조금씩 줄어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의학에서는 이를 근감소증이라고 부르는데 어려운 용어는 잊으셔도 됩니다. 쉽게 말해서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점점 줄어드는 현상입니다. 사십 대부터는 매년 일 퍼센트씩 칠십 대가 넘어가면 더 빠른 속도로 근육이 감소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젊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고기를 먹으면 그 단백질이 우리 몸에서 근육으로 쑥쑥 만들어졌습니다. 마치 잘 돌아가는 공장이 원료를 받으면 빠르게 제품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공장의 작동 속도가 느려집니다. 똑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으로 만들어지는 효율이 떨어지는 겁니다.
게다가 우리 몸에서 근육을 만들라는 신호를 보내는 호르몬들도 줄어듭니다. 성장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같은 호르몬들이 나이가 들수록 감소하면서 근육을 유지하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거죠. 여기까지 들으면 그냥 근육이 좀 줄어드는 게 뭐 그리 대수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힘이 좀 약해지는 거 아니냐고요. 하지만 근육의 역할은 단순히 힘을 쓰는 것만이 아닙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종합건강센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근육은 우리 몸의 에너지 저장고입니다. 밥을 먹으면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혈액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때 혈당이 올라가죠. 이 혈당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곳이 바로 근육입니다. 근육이 충분하면 혈당이 빠르게 근육세포 안으로 흡수되면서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근육이 마치 스펀지처럼 혈당을 빨아들이는 거죠. 그런데 근육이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을 받아줄 곳이 없어집니다. 그럼 혈당은 혈관에 그대로 남아서 떠돌아다니게 되고 이게 장기간 지속되면 당뇨병이 생깁니다. 실제로 당뇨병 환자들을 보면 근육량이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로 근육은 우리 몸의 면역 물질을 만드는 공장입니다. 근육세포에서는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들이 나오는데 이게 면역 기능을 조절합니다. 근육이 충분한 사람은 감기나 폐렴 같은 감염에도 강하고 회복도 빠릅니다. 반대로 근육이 부족하면 작은 감기도 오래가고 자칫 큰 병으로 발전하기 쉽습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이 폐렴으로 입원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들여다보면 근육이 많이 빠져 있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세 번째로 근육은 우리 몸의 대사를 조절합니다. 근육량이 많을수록 기초대사량이 높아집니다. 기초대사량이란 가만히 있어도 몸이 소비하는 에너지를 말합니다. 근육이 많으면 가만히 앉아 있어도 칼로리가 소모됩니다. 반대로 근육이 적으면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고 체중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네 번째로 근육은 뼈를 보호합니다. 근육이 뼈에 붙어 있으면서 뼈에 자극을 주는데 이 자극이 뼈를 튼튼하게 만듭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뼈도 약해지면서 골다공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래서 넘어지면 쉽게 골절이 됩니다. 이렇게 근육은 우리 건강의 핵심입니다. 장수하시는 분들을 연구해보면 공통적으로 근육이 비교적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백 세까지 사시는 분들 중에 스스로 걸어 다니시고 일상생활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나이에 비해 근육이 단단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억지로 운동을 해야 한다는 강박이 아닙니다. 운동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부담을 느끼십니다.
땀 흘리고 힘들게 뭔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몸이 왜 근육을 필요로 하는지 이해했다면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싶어질 겁니다. 예전 우리 부모님 세대, 또 그 윗세대를 생각해 보세요. 헬스장 같은 건 없었지만 하루 종일 밭일하고 집안일하면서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였습니다. 빨래를 손으로 빨고 물을 길어 나르고 장작을 패고 밭을 매고 이 모든 게 운동이었던 겁니다. 그분들은 운동한다는 생각 없이 살았지만 근육이 유지되었습니다. 지금은 모든 게 편리해졌습니다. 세탁기가 빨래를 하고 수도에서 물이 나오고 난방이 자동으로 되고 엘리베이터가 우리를 올려줍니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하지만 꼭 힘든 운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겁니다. 이게 왜 효과가 있을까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들이 어디에 있는지 아시나요? 바로 허벅지와 엉덩이입니다. 의자에서 일어날 때마다 이 큰 근육들이 수축하면서 힘을 씁니다. 하루에 십 번만 해도 됩니다. 한 번에 십 번을 하려고 하면 힘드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다녀온 후 삼 번, 점심 먹고 삼 번, 저녁 먹고 사 번 이렇게 나눠서 하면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계단 오르기도 좋습니다. 물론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무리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무릎이 괜찮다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해 보세요. 한 층만 올라가도 됩니다. 매일 한 층씩 오르면 허벅지 근육이 유지됩니다. 걷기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온몸의 근육을 고루 사용하면서도 관절에 무리가 적습니다. 하루 삼십 분만 걸어도 충분합니다. 한 번에 삼십 분이 부담스러우면 십 분씩 세 번 나눠서 걸어도 됩니다. 아침에 십 분, 점심 후 십 분, 저녁에 십 분 이렇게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이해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운동은 하는 바로 그 순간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운동을 하고 나면 우리 몸에서는 근육을 회복하고 더 강하게 만들려는 신호가 나갑니다. 이 신호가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동안 계속됩니다. 그래서 매일 조금씩 움직이는 게 일주일에 한 번 많이 움직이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몸에 꾸준히 신호를 보내는 거죠. 아, 나는 아직 근육이 필요한 사람이구나. 근육을 만들어야겠구나 하고요. 운동 강도도 중요합니다. 너무 약하게 하면 효과가 없고 너무 강하게 하면 다칩니다. 적당한 강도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운동하면서 대화할 수 있을 정도면 적당합니다. 숨이 차서 말을 못할 정도면 너무 강한 겁니다.
반대로 너무 편하게 느껴지면 조금 더 강도를 높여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운동 후 회복도 중요합니다. 젊었을 때는 운동하고 다음 날 바로 괜찮았는데 이제는 이틀 정도 쉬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겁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몸이 회복될 시간을 주세요. 근육통이 있으면 그 부위는 쉬게 하고 다른 부위를 움직이면 됩니다. 이제 식사 이야기를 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적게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다. 젊었을 때처럼 많이 먹으면 살찐다고 걱정하시죠. 맞는 말입니다. 활동량이 줄어들면 필요한 칼로리도 줄어드니까 전체 음식량은 줄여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큰 함정이 있습니다. 칼로리는 줄이되 영양소는 오히려 더 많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탄수화물이나 지방은 줄여야 하지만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은 젊었을 때보다 더 많이 필요합니다. 특히 단백질이 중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이가 들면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으로 만들어지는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러니 양을 늘려야 하는 거죠. 그런데 많은 어르신들의 식단을 보면 밥, 국, 김치 위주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고기나 생선, 계란, 두부, 콩은 상대적으로 적게 드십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경제적인 이유입니다. 고기나 생선은 비싸니까 아껴 먹게 됩니다. 둘째는 소화 문제입니다. 고기를 먹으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된다고 느끼십니다. 셋째는 오랜 습관입니다. 평생 밥 위주로 드셨으니 그게 편한 겁니다. 여기서 우리 소화기관의 변화를 이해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위장의 운동성이 떨어집니다. 위장이 음식을 섞고 소화시켜서 장으로 보내는 속도가 느려지는 거죠. 또 소화 효소의 분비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고기 같은 단백질 음식을 먹으면 예전보다 소화가 느리게 되고 더부룩한 느낌이 듭니다. 게다가 치아 문제도 있습니다. 이가 좋지 않으면 고기를 씹기가 어렵습니다. 틀니를 하셨어도 자연 치아만큼 씹는 힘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부드러운 음식을 찾게 되고 밥이나 국물 위주로 드시게 됩니다. 이렇게 단백질 섭취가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근육이 빠집니다. 근육이 빠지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집니다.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면 소화 능력도 더 떨어집니다. 그러면 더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 들고 더 적게 먹게 되고 이게 악순환이 됩니다.
결국 영양실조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실제로 병원에 입원하시는 어르신들을 검사해 보면 영양실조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비만인데도 영양실조인 경우도 있습니다. 칼로리는 충분히 먹었는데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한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 이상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육십 킬로그램이면 육십 그램 이상입니다. 육십 그램의 단백질은 어느 정도일까요? 계란 한 개에 육 그램, 두부 반 모에 십 그램, 고기 백 그램에 이십 그램 정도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해 보면 하루 세 끼에 나눠서 먹어야 합니다. 한 번에 많이 먹지 말고 조금씩 자주 먹는 게 좋습니다. 한 끼에 고기를 이백 그램 먹는 것보다 세 끼에 나눠서 각각 칠십 그램씩 먹는 게 소화도 잘 되고 흡수도 잘 됩니다. 그리고 간식으로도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우유 한 잔, 요구르트, 치즈, 견과류 이런 것들이 좋은 단백질 간식입니다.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은 조리 방법을 바꿔보세요. 고기를 구워서 먹기보다는 푹 삶아서 먹으면 소화가 잘 됩니다. 사골국, 곰탕, 삼계탕 같은 음식들이 좋습니다. 생선도 구이보다는 조림이나 찜이 부드럽습니다. 계란은 완숙보다 반숙이 소화가 잘 됩니다. 치아가 불편한 분들은 갈아서 드셔도 됩니다. 고기를 갈아서 완자를 만들거나 두부와 섞어서 부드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요즘은 단백질 보충제도 좋은 게 많습니다. 분말 형태로 되어 있어서 물이나 우유에 타서 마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억지로 먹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왜 단백질을 필요로 하는지 이해하는 겁니다. 근육을 유지하려면, 면역력을 지키려면, 건강하게 살려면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걸 알면 자연스럽게 챙겨 먹게 됩니다. 씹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소화는 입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침에는 아밀라아제라는 소화효소가 들어있어서 탄수화물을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또 침으로 음식을 적시면 위에서 소화가 잘 됩니다. 그런데 제대로 씹지 않고 삼키면 큰 덩어리가 그대로 위로 들어가니 소화가 안 되는 겁니다. 한 입에 삼십 번 씹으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처음에는 횟수를 세면서 씹어보세요. 생각보다 삼십 번이 많습니다. 하지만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천천히 씹게 됩니다. 천천히 씹으면 포만감도 빨리 느껴져서 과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면 씹는 행위 자체가 뇌를 자극합니다. 씹을 때 턱 근육이 움직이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합니다. 일본에서 한 연구를 보면 치아가 건강해서 잘 씹는 노인과 치아가 좋지 않아 잘 씹지 못하는 노인을 십 년간 추적 관찰했더니 잘 씹는 노인들의 치매 발생률이 현저히 낮았다고 합니다. 씹는다는 단순한 행위가 뇌 건강까지 지켜주는 거죠. 치아 관리도 중요합니다. 나이 들면 잇몸이 약해지고 치아가 흔들리거나 빠집니다. 하지만 이를 관리하면 오래 쓸 수 있습니다. 하루 세 번 칫솔질하고 치실이나 치간 칫솔로 치아 사이를 청소하고 정기적으로 치과 검진 받으면 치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나 틀니도 망설이지 마세요. 제대로 된 틀니를 하면 음식을 씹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혈관 건강 이야기를 해볼까요? 나이가 들면 혈관이 딱딱해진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의학 용어로는 동맥경화라고 하는데 이게 무엇이고 왜 생기는지 이해해 봅시다. 혈관은 원래 고무 호스처럼 탄력이 있습니다. 심장이 피를 뿜어낼 때 혈관이 늘어났다가 심장이 쉴 때 혈관이 수축하면서 피가 부드럽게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이 탄력 덕분에 혈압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그런데 오랜 시간 동안 혈관 벽에 상처가 생기고 그 상처 부위에 콜레스테롤이나 염증 물질이 쌓이면서 혈관이 두꺼워지고 딱딱해집니다. 마치 오래된 고무 호스가 딱딱해지고 갈라지는 것과 비슷합니다. 혈관 벽이 두꺼워지면 혈관 안쪽 공간이 좁아집니다. 좁아진 혈관으로 같은 양의 피를 보내려면 압력을 높여야 합니다. 그래서 혈압이 올라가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딱딱해진 혈관 벽에 쌓인 물질들이 떨어져 나가면서 혈관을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뇌혈관이 막히면 뇌졸중, 심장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이 생깁니다. 이게 바로 동맥경화의 무서운 점입니다. 그럼 왜 혈관 벽에 상처가 생길까요? 여러 원인이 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혈당과 혈압의 급격한 변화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혈관 안쪽 벽이 손상됩니다. 높은 혈당이 혈관 벽의 세포를 공격하는 거죠. 마치 거센 물살이 강둑을 깎아내리는 것과 비슷합니다. 혈압도 마찬가지입니다. 혈압이 급격히 오르면 혈관 벽에 강한 압력이 가해지면서 미세한 상처가 생깁니다. 이 상처 부위에 콜레스테롤이 침착되면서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집니다.
흡연도 큰 원인입니다. 담배 연기 속의 유해 물질들이 혈관벽을 직접 손상시킵니다. 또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서 혈전이 생기기 쉽게 만듭니다. 스트레스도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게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올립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관을 계속 긴장 상태로 만들어서 탄력을 잃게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 혈당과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겁니다. 급격한 변화가 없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단 음식만 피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흰 쌀밥, 흰빵, 떡, 국수 이런 정제된 탄수화물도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왜 그럴까요? 이런 음식들은 이미 곱게 갈려 있어서 우리 몸에서 빠르게 포도당으로 분해되기 때문입니다. 빠르게 분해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반대로 현미밥, 통밀빵, 잡곡밥 같은 음식은 섬유질이 많아서 천천히 분해됩니다. 그래서 혈당도 천천히 올라갑니다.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 게 왜 좋을까요? 우리 몸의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이해해야 합니다. 혈당이 올라가면 췌장에서 인슐린이 나와서 혈당을 세포 안으로 넣어줍니다. 인슐린은 마치 열쇠처럼 세포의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당이 천천히 오르면 인슐린도 천천히 적당량만 나옵니다. 그런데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인슐린도 급격히 많이 나옵니다. 인슐린이 많이 나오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러면 또 배가 고파집니다. 그래서 다시 먹게 되고 혈당이 다시 급격히 오르고 인슐린이 많이 나오고 이게 반복됩니다. 이렇게 되면 췌장이 지쳐서 인슐린을 제대로 만들지 못하게 되고 또 세포들이 인슐린에 둔감해져서 인슐린이 있어도 혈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게 바로 당뇨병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는 겁니다. 식사 순서도 중요합니다. 채소를 먼저 먹고 그 다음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을 먹고 마지막에 밥을 먹으면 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왜 그럴까요? 채소의 섬유질이 위장에서 일종의 막을 만듭니다. 그 위로 단백질이 들어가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이 들어가면 탄수화물이 천천히 흡수됩니다. 마치 필터를 통과하는 것처럼요. 식후 산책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식사 후에 가만히 앉아 있으면 혈당이 높은 상태로 오래 유지됩니다. 그런데 십 분만 걸어도 근육이 혈당을 사용하면서 혈당이 빠르게 내려갑니다.
연구에 따르면 식후 십 분 걷기가 식전 삼십 분 걷기보다 혈당 조절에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옛날 우리 어르신들이 식사 후에 마당을 거닐거나 동네를 한 바퀴 도시던 게 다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그분들은 혈당이 뭔지 인슐린이 뭔지 모르셨지만 경험적으로 식후에 움직이는 게 몸에 좋다는 걸 아셨던 거죠. 혈압 관리도 중요합니다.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물론 필요한 경우 약은 꼭 드셔야 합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으로도 혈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염분 섭취를 줄이는 겁니다. 나트륨이 많으면 혈액 속 수분이 증가하면서 혈압이 올라갑니다. 김치, 젓갈, 장아찌, 라면 이런 짠 음식을 줄이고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처음에는 음식이 맛없게 느껴지지만 이 주 정도 지나면 적응됩니다. 오히려 식재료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칼륨을 충분히 섭취하는 겁니다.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채소, 과일, 특히 바나나, 토마토, 시금치 같은 음식에 칼륨이 많습니다. 다만 신장 기능이 나쁜 분들은 칼륨 섭취를 조심해야 하니 의사와 상담하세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깊게 숨쉬기, 명상, 산책, 취미 활동 이런 것들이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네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을 잘 자야 혈압이 안정됩니다. 수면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수면 이야기를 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십니다. 새벽에 일찍 깨고 밤에 자주 깨는 걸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받아들이시죠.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좋은 수면은 가능하고 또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 몸은 자는 동안 회복됩니다. 손상된 세포를 고치고 면역 물질을 만들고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치웁니다. 특히 뇌는 자는 동안 청소됩니다. 최근 연구에서 밝혀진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뇌에는 림프계라는 청소 시스템이 있는데 이게 깊은 잠을 잘 때만 작동한다는 겁니다. 뇌척수액이 뇌 전체를 씻어내면서 노폐물을 제거합니다. 이 노폐물 중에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단백질이 있는데 이게 쌓이면 알츠하이머 치매가 생깁니다. 그래서 잠을 잘 자는 사람은 치매 위험이 낮습니다. 실제로 수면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나중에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습니다. 수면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게 아니라 뇌 건강을 지키는 필수 과정입니다.
그럼 왜 나이가 들면 잠을 잘 못 잘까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의 감소입니다. 멜라토닌은 해가 지고 어두워지면 뇌의 송과선에서 분비되어서 우리를 졸리게 만듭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멜라토닌 분비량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밤이 되어도 졸리지 않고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두 번째는 수면 구조의 변화입니다. 수면에는 여러 단계가 있는데 깊은 수면과 얕은 수면이 반복됩니다. 나이가 들면 깊은 수면의 비율이 줄어들고 얕은 수